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운드리스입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약 10% 정도의 반등 흐름 보여주고 지금 상장 이후에 바닥까지 수직 하락이 나왔었지만 이 바닥에서 강한 매수세를 동반한 반등 흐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물려있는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질문을 많이 주세요. 자, 이 바운드리스 정프로가 정확하게 자, 3일 전 영상에서 말씀드려요. 3일 전 영상. 보시죠. 3일 전에 바운드리스 이미 급락 알고 있었고 매수 무조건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1000원 초반 구간에서부터 매수하시라고 제가 강조드렸었어요. 정확히 3일 전에. 자, 그리고 정확하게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상승 여기서 절대 안 끝납니다. 여러분들 남아있는 상승 구간 완벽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이번 영상에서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 한 번만 더 오픈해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절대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하셔서 남아있는 상승구와 정프로랑 같이 완벽하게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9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500만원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준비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조건 없습니다. 이 500만원 지원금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이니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 신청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고, 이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이 500만원 지원금 정프로팀이 한 분 한 분 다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지원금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거 받아가셔서 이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 잘 활용해서 단기간 안에 굉장히 큰 수익 정프로팀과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이제 이 바운드리스, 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핵심 포인트가 뭐예요, 여러분? 자, 뉴스 보고 매매하지 마셔라. 뉴스만 봐서는 이거 수익 못 가져간다. 강조 드렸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 사실상 여러분들 이 바운드리스가 여기까지 하락이 나왔을 때 이 1000원 초반 구간에서 제가 뭘 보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겠어요? 차트 보고? 차트 볼 게 뭐가 있었겠어요? 차트 보고 매수하라는 말씀 못 드려요. 자, 근데 정프로는 자신 있게 매수라고 말씀드렸죠. 뭐냐? 지금 가상화폐 시장 여러분들 고래와 세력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를 볼 때가 아니라 세력 정보를 파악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제한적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차트 보고 어쩔 수 없이 뉴스 보고 뭐 유튜브에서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 정보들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왜? 그거라도 볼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자, 근데 저번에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이 바운드리스 업비트 상장 당시에 3,000 800원, 900원 부근까지 상승 흐름 이후 세력들의 차익 실현 매도가 나왔고 바닥 구간에서 다시 매집 진행한 다음에 상승시킬 겁니다. 언제까지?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우리는 이 안에 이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까지 쇼부를 봐야 돼요. 우리가 그 전에 정확히 타점을 잡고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코인이단 말이에요. 왜냐? 지금 바운드리스 코인 같은 경우 현재 유통 물량이 20%입니다. 나머지 80%는 lockup이 걸려있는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자, 80%의 lockup이 걸려있는 상태인데, 자, 지금 현재도 초기 투자자들은 200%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 구간 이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도달하고 나면 뒤돌아보지 않고 대량 매도 차익 실현하면서 다시 한번 급락 나올 겁니다. 우리가 이 매도 타점 잡기 전에, 세력들이 고점 찍고 대량 매도하기 전에 정확하게 매도를 잡고 나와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자, 지금 이것과 유사한 코인이 뭐가 있죠? 바로 아반티스 코인이죠. 자, 이 아반티스 코인도 정프로 영상 오늘 이번 채널, 저희 채널 보시면 알겠지만 4일 전에 잡아드렸었어요. 아반티스 지금 급등 나오고 있잖아요. 아직 아반티스도 상승 안 끝났기 때문에 아반티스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올려놓은 영상 따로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아반티스, 바운드리스 모두 마찬가지예요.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 진행하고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까지 코인을 끌어올릴 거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확하게 수익 챙겨 나가시기 위해선 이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인데, 이런 정보 입수할 수 있는 곳이 없다? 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정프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릴 겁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요거 꼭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세요. 그럼 100% 무료란 말이에요. 100원짜리 정프로 진짜 비용 100원짜리 하나 안 받아요. 자, 이 바운드리스 세력 정보 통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수익 타점 잡으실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면서 말씀드렸죠. 이 500만원 투자 지원금도 함께 같이 발송 처리해드린다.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이 두 가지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왜냐? 그동안 정프로가 이 보시다시피 4,000명 넘는 정보교육방을 이미 같이 운영하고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수익 볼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하고 4,000명 넘는 분들이 바로바로 수익 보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실 텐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시작하기가 어려워하시다는 거야. 정프로와 같이 시작하는 걸 어려워하세요. 왜? 그동안 하도 많이 속았다. 저기서도 수익 내준다 해가지고 믿고 투자했다 손해봤고, 여기서도 투자하면 수익 무조건 수익 보기 전에 투자했다가 손해보고, 나 원금 손해가 너무 커서 선뜻 시작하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서 고민하고 망설이시다가 진짜 눈앞에 찾아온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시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봤단 말이에요, 정프로팀은. 자, 근데 정프로팀은, 저희 팀은 그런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해요. 왜냐면 그냥 뭐 발린말로 뭐 여러분들한테 수익 내드리겠다 이런 말씀 드리려고 여러분들이 소중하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자, 개인 투자자들이, 자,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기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보기 어려운 이유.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죠. 뭐 직장 다니느라 바빠서 타이밍을 놓쳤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가 정보력이 부족합니다. 정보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너무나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자금력이죠, 자금력. 자, 우리가 항상 세력질 당하는 이유가 뭐죠? 고래들 세력들은 투자금이 수천억 원, 수조 원을 굴리는데 일개 개인이 그 자금력을 감당할 수가 없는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보도 부족하고 자금력도 부족하니까 항상 세력질 당하고 손해보고 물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다. 자, 그럼 정보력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정프로팀이 해결했잖아요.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만 쪽쪽 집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진짜 세력 정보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팀이 해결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뭐다? 자금력이 안 돼요. 정프로 팀만 가지고는 자금력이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죠? 4,000명이 모였잖아요. 자, 나 혼자 투자하면 투자금이 1,000만 원밖에 안 되지만 1,000만 원 투자하는 사람이 4,000명이 모이면 400억이 되는 겁니다. 이 확보된 자본금, 4,000명이 모이는 자본금을 기반으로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확실한 정보력에 잡고 그걸 정보를 같이 공유하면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고 같이 움직이는 하나의 세력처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분 한 분 소중하다. 저희는 4,000명이 아니라 5,000명, 6,000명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만큼 움직이는 시드머니가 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이 소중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여기저기 당해서 손해보고 물려가지고 망설이면서 의심하다가 시작을 못하시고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 너무나 많이 봤다 보니까 저희가 뭐 부자라서 돈이 썩어 넘쳐나서 500만 원씩 퍼드리면서 같이 하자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차피 이 수익 나오는 걸 정확히 확인만 하면 정프로팀과 꾸준하게 같이 할 텐데 시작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자, 그런 분들 진짜 내가 더 이상 손해볼 수, 내 피 같은 투자금으로 시작하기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만 가지고 시작하셔도 충분하다. 이 500만 원만 가지고 정프로팀은 잘 굴리면 바운드리스 코인 이 세력 정보 타점 한번 정확하게 잡고 나와도 최소 못해도 2천만 원, 3천만 원 이상씩은 다들 만들어 놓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정도 정보력은 되고 그 정도 자신은 있으니까 정프로팀이 여러분을 책임지고 이끌어서 수익 볼 수 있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잡아드리겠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여기저기 당하고 손해보고 물리고 혼자 투자하셔서 수익 보기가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못 믿겠다? 속는 셈 치고 들어오세요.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 남겨주시면 500만원 지원금과 세력 정보 그리고 정확한 매매 타점을 바로바로 공유받을 수 있는 이 정보 교육방의 입장 링크까지 100% 무료, 100원짜리 하나 안 받습니다. 비용 나온다? 그대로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의심하고 고민하면서 여러분들 눈앞에 찾아오는 기회를 놓치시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